네, 안녕하세요. 점프입니다. 4월 5일 프라시아전기 첫 번째 업데이트 노트가 공개가 되었는데 어떤 것들이 변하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결사 관련해서 봉인전이 업데이트가 되는데 신규 5단계 난이도 업데이트가 된다고 합니다. 아직 뭐 근데 3단계 이제 막 하고 있을 텐데 벌써 5단계가 업데이트가 되는 거 보면 생각보다 빠르게 레벨업이 되나 봅니다. 여기서는 심연석이 영웅 심연석까지 높은 확률로 드랍된다고 하니까 나중에 영웅 장비를 제작할 때 큰 도움이 되겠네요. 추가로 결사 상점에서 무기와 방어구 강화 주문서 주간 구매 제한 수량이 상향이 되었네요. 2배씩 증가가 했습니다. 이런 강화 주문서는 지금 내가 착용하는 장비 외에도 컬렉션을 하려면 턱없이 부족했는데요. 이런 부분에서 좀 플레이어분들의 조금 불편함을 해소시켜줬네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중요한 게 업데이트가 됐는데 임무와 파벌 관련해서 파벌 우호도 파벌 상점 시스템 오픈이 기존에는 45였는데 42레벨로 단축이 되었습니다. 이 부분은 좀 반가운 패치네요. 왜냐면은 이때 파벌 우호도가 열리면서 막 각 마을당 주간 퀘스트가 열리는데 이 주간 퀘스트가 모든 지역의 몬스터를 잡으면 경험치를 얻을 수 있는 요런 보상이 있는 퀘스트입니다. 아주 꿀 퀘스트죠. 레벨업 하는데 지금 뭐 명중 때문에 42에서 45 구간 많이 막혀 있으실 텐데 이 부분 경험치를 좀 받으면서 어느 정도 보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시스템 관련해서 거래소 오픈이 35에서 31레벨로 변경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이템을 등록했을 때 기존보다 좀 더 빠르게 등록이 된다고 하네요. 그리고 시즌 패스 15,000원짜리죠. 시즌 패스가 30에서 11레벨로 변경이 되었다고 하는데 뭐 11레벨부터 한다고 해서 그렇게 뭐 좋은 보상이 있는 것도 아닌데 이번 시즌 패스가 생각보다 뽑기권이 많이 없더라고요. 제가 봤을 때는 뭐 형상이나 탈 것이 조금 더 보강이 됐으면 합니다. 이 부분은 좀 추가적으로 업데이트가 됐으면 하네요. 그리고 중요한 내용이죠. 2주차, 3주차 오픈 예정인 주간 임무 난이도를 하향했다고 합니다. 우리가 이벤트 재전을 통해서 영웅 탈 것이나 영웅 형상을 하나 확정적으로 제작할 수 있는 그런 임무들 있잖아요. 그게 하향됐다고 하니까 조금 더 쉽게 만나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업데이트가 됐죠. 기억 회복이 36종 추가됐다고 하는데 지금 쭉 살펴보면 명중 관련, 피해, 방어력 이런 것들이 보입니다. 이런 것들은 일반 아이템이나 고급 아이템으로 기억 회복을 할 수 있고요. 난이도가 그렇게 어렵지 않은 난이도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명중 올리는데 좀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지금 퀘스트를 밀면서 좀 많이 애먹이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 빨리 접속을 해서 제 잃어버린 기억을 좀 빨리 찾은 후에 퀘스트 하러 가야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중요한 내용을 좀 살펴보면 기타에서 얽힘 단계 상승에 필요한 수치가 대폭 하향 조정되었다고 하는데 이게 아퀴룬 강화에 사용하는 재료가 하향됐다는 건 아닌 것 같고 일반에서 고급으로 상승시키는 것에 대해서 하향이 됐다는 것 같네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NPC와 대화 장면에서 빠르게 매우 빠르게 단계가 조금 더 빠르게, 좀 더 빠르게 상향 조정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전 관련해서 새로운 제전이 추가가 되었는데요. 초반 구간에 좀 성장에 도움이 되는 장비를 제작할 수 있는 파편들이나 강화 주문서들이 들어있는 것 같네요. 눈여겨볼 보상은 36레벨에 희귀심연석 선택 상자를 하나 받을 수 있으니까 원하는 희귀 장비를 제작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좀 특이한 점이 있어요. 다들 이번 점검을 통해서 새로운 패키지가 나오면 구매를 하시려고 기다려주시는 분들도 있을 테고, 반면에 패키지가 계속 쏟아져 나오는 걸 안 좋아하실 분들이 있을 텐데 이번 업데이트는 후자입니다. 4월 5일 추가되는 in-app 상품과 다이아 상품은 없다고 합니다. 뭐 첫째부터 이렇게 패키지가 안 나오는 거 보니까 앞으로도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하려고 하는 건지 진짜 어느 이벤트성으로만 나오는 건지, 리니지라이크 게임을 많이 하신 분들이라면 주간 패키지에 절여져서 은근히 수요일 패키지 상품만 기다리시는 분들이 꽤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뭐 저도 포함해서요. 근데 이 부분은 in-app 상품과 다이아 상품이 없다고 하는데 제가 이해한 게 맞을까요? 일단 뭐 접속을 해봐야 알 것 같습니다. 진짜로 새로운 패키지가 없는지. 자, 이렇게 4월 5일 패치 노트 간단하게 알아봤고요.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더보기란과 댓글 고정에 후원코드 등록 바로가기도 남겨놓을 테니까 시간 되시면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